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round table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조 발표를 해주셨던 윤영진 리더님과 그리고 첫 번째 사례 발표를 해주셨던 주식회사 아비커스 박진모 책임님, 그리고 조금 전 발표를 진행해 주셨던 김세한 박사님을 모시고 저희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 특별히 round table은 좌장님께서 따로 계십니다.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조정희 경영부원장님과 함께 발표자 세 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에이아이의 활용과 미래 전망에 대해서 기조 연설과 더불어서 사례 발표를 함께 만나봤습니다. 더욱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round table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오늘 좌장을 맡아주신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조정희 경영부원장님께 지금부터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깊은 대화를 나눠야 되는데 저희가 주어진 시간이 있어서 열 시 이십, 열두 시 이십 분 정도에 또 맞추셔야 또 점심시간도 연결이 돼서 하여튼 좀 축약해서 그렇게 심도 있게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 오션테크를 계속 참석하지만 참석할 때마다 많은 지식을 배워갑니다. 저희도 연구소에 있지만 연구소에서 터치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많은 부분을 배워가고, 또 오늘 대표 저기 리더님께서 에이아이 전체적으로 좀 약간 문외한이지만 에이아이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쉽게 또 설명해 주셔서 아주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여튼 세 분의 연사께서 아주 훌륭한 발표를 잘 해주셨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플로어나 뭐 또 사전적으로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에 대해서 질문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통 질문을 제가 한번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공통 질문은 그 뭐 발표에도 말씀하셨지만 기업이 에이아이를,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정도와 향후 전망, 뭐 발표에 있어서 노-, 녹아져 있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의 에이아이 활용 정도와 향후 전망 그런 쪽으로 해서 에이아이 네이버 클라우드 윤영진 리더님께 간단한 질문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마지막 그 발표 자료 중에 정말 공감 갔던 게요. 그 모빌 애기 입장에서 밑에만 보이는, 네, 저도 반성하게 됩니다. 에이아이가 사실 되게 핫하지만 정말 도입됐을 때 얼만큼 그 기업에 도입한 비용 대비 효과를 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꾸준히 계속 챌린지를 받고 있고 고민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묻지마 도입하는 기업들은 그나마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고요. 그래도 지금은 좀 어, 많이들 효율성을, 효용성을 따지기는 합니다. 음, 그랬을 때 효용성 측면에서 그 가능성이 보이는 곳은 뭐 이게 깊게 들어가면 해양수산 뭐 이제 인더스트리에 깊게 들어가면 아까 계속 보여주셨던 그 자율 운항이라든지 뭐 양식 쪽에 뭐 데이터 수집해서 예측하고 하는 거라든지 이쪽은 당연히 있겠지만, 생성형 에이아이 관점에서는 그냥 인더스트리 포괄적으로 저는 두 가지 정도가 가능성이 크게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업무 생산성 혁신을 위한 분야이고요. 업무 생산성 혁신을 위해서는 기업 내부에 있는 문서들을 잘 조회하고 그것을 충분히 학습시킨 에이아이를 통해서 답변하고, 거기에 더 넘어서 시간이 지나면 이제 답변뿐만 아니라 업무, 실제 업무까지 일부 보조하는 액션까지 하는 영역, 그 즉 에이아이 에이전트 영역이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어, 가장 심플한 영역인 씨에스 영역은 계속 예, 시-, 시장이 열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 이제 많은 씨에스, 어, 상담사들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그 씨에스 상담사들이 어, 단순 반복 업무나 아니면은 감정 노동에 휘말리지 않고 좀 더 컨설팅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 에이아이가 단순 반복 업무는 실제 액션까지 좀 깊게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그 영역에 계속 기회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두 번째 해양 모빌리티 에이아이 활용이라는 주제를 발표해 주신 이커머스 아비커스 박진모 책임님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공통 질문은 그 똑같은 얘기지만 그 에이아이 활용에 있어서 여러 가지 아까 양식 부분에 뭐 장애도 말씀하셨고 뭐 설명을 해주셨는데 특별히 이 장애 요인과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 특히 양식 분야를 좀 포커스를 아 저, 죄송합니다.
아, 저는 잘
헷갈렸습니다. 그 에이아이 활용 장애 요인과 해결할 방안 그런 쪽으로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 사실 에이아이가 결국엔 <clears throat> 활용되기 위해서는 사실 가장 근본은 데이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결국에는 저희가 바다 위에서 이런 자율 운항이라고 하는 것들을 구현을 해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바다에 있는 인프라들이 보안 시설들이 되게 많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것 거기에서 수집되는 데이터들을 저희가 뭐 지금 현재는 마스킹을 최대화하고 이제 익명성을 최대한 넣어가지고 이걸 학습시키고 하긴 하는데요. 이 부분들이 이제 저희가 나라에서 어느 정도까지 오픈해 줄 수 있고 어느 정도까지 용인해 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게 일례로 저희가 최근에 이제 뭐 다른 뭐 목적으로 피오씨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제 뭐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요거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최근에 국정원 감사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나라 입장에서는 이게 보안이 되게 중요하고 안보와 직결이 되기 때문에 이제 되게 중요한 요소입니다만, 요거를 이제 어떤 특정 분야에 대해서라든지 아니면 특정 목적에 대해서라든지 아니면 특정한 뭔가 공개 dataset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오픈을 해준다면은 이제 사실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쉽게 해결을 하고 자유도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정확한 말씀을 하셨는데 이 자리에서 다 관련 기관도 오셨는데 진짜 해양수산 분야의 그 많은 데이터를 공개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어려움이 있겠죠. 뭐 데이터는 진짜 많은데 데이터가 에이아이 접목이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각 기관들이 좀 노력을 해 주셔야 되고, 뭐 해양수산부도 참석을 해 주셨겠지만 과장님 참석을 해 주셨지만 해양수산부 차원에서 기관 산하기관도 있고 연관기관도 있는데 그런 기관들의 데이터를 어떻게 에이아이하고 연결시켜서 전처리 교육을 시키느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좀 더 우리가 심도 있게 논의가 돼야 에이아이가 진짜 해양수산 발전의 생산성 향상이나 기업 발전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좀 심도 있게 좀 논의가 필요하다는 그런 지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그 수산 분야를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수산기업 혁신을 위한 에이아이 활용, 그래서 김세한 박사님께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드리는 그 질문은 이렇게 됐을 때 우리 정부가 그 어떻게 지원을 해야 되는지, 특별한 어떻게 어떤 분야에 있어서 정부가 지원할 그 역할, 그러면 효과, 정부 차원에서 어떻게 이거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아, 수산양식 분야는 사실 정부에서도 뭐 투자를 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하는 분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해양, 수산 이렇게 양쪽으로 나눴을 때 해양 분야에 비해서는 사실은 뭐 알앤디 투자를 비롯해서 이제 포션이 너무 적어서 좀 전체적으로 어려운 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가 수도 계속 좀 줄고 있고 기업도 많지 않은 상황에서 뭐 쉽지 않은 건 알고 있지만, 그러니까 투자에 대한 게 첫 번째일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인력 양성을 정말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앞에서도 아까 플로어에서도 잠깐 얘기하긴 했는데 인공지능 인력 뽑는 게 기업에서는 거의 불가능해요.
어, 이렇다면 사실은 수산을 이해할 수 있, 있으면서 에이아이를 돌릴 수 있는 뭐 그런 인력 양성에 대한 것도 중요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어, 저희가 스마트해지려면 장비, 소프트웨어 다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어민, 어가가 스마트해지지 않으면 어, 그것조차도 지원되는 것조차도 약간 의미가 좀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어민에 대한 그런 스마트화 교육 뭐 이런 것도 좀 어, 정부에서 좀 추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뭐 말씀하셨듯이 이 에이아이를 양식 분야에 적용시키기는 참 어려운 부분이 많을 것 같고요. 근데 중요한 건 아까 마지막 슬라이드에서 여러 가지 분야에 있어서 그걸 접목시켜서 에이아이를 이용하는 양식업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특히 그 킴스트의 역할이 알앤디의 역할도 더욱더 중요할 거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저도 이렇게 스마트폰을 쓰지만 이 기기는 스마트한데 유저인 저는 스마트하지가 못하거든요. 이 기기는 스마트한데 제가 사용하는 거는 솔직히 몇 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매번 또 새로운 거를 사요. 그래서 이용을 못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양식 분야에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이게 인식이나 교육이나 그런 부분이 됐느냐, 그리고 또 거기서 생산된 제품이 시장에서 약간 차별화적으로 가격을 더 받을 수 있느냐, 여러 가지 종합적인 문제를 가지고 양식 분야는 좀 접근하면 좀 생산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 분에 대해서 공통적인 그 질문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로어에 계신 분들이 또 여러 가지 세 분에 대해서 질문을 하실 것 같은데 아마 질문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좀 미리 사전에 말씀드리면 시간은 좀 제약돼 있다. 그래서 약간 질문을 좀 요약해서 꼭 대답을 받을 수 있는 부분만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한 질문하실 때 본인의 소속과 이름을 좀 밝혀주시고 이렇게 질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라이트 때문에 좀 안 보이는데 아마 먼저, 먼저, 먼저 손을 드셨으니까 예, 약간 가운데 있는 계시는 분한테 마이크를 좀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윤영, 윤영진 연사님께 질문을 드립니다. 우선 하여튼 놀라운 말씀에 감사드리고요. 비전문가 입장에서는 어, 어, 이, 이런 그, 저, 아, 저는 한국해양한림원 어, 이원호라고 그럽니다. 어, 이런 그 hyperscale 에이아이 시대에 있어서 어, 제일 그 무섭기도 하고 조심스러운 것이 안보나 보안 문제인데, 삼성그룹의 경우에 사원들에게 사내에서 어, 챗지피티에게 회사 정보를 노출시키지 마라 하는 지침이 있었다고 들었고요. 일제시대 때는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신체 정보를 전부 가져가서 어, 어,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에 일본 제품이 한국 사람들 옷에 딱 맞는 그런 걸 수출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도적맞은 어, 그런 어, 역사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특히 삼성이나 이런 대기업 그리고 어, 국방 분야 에이아이 사업 어떤 조직 이런 데 대한 보안 관련 업무가 네이버나 네이버의 spin-off한 기업에서 어, 어, 기능을 이렇게 기여를 하고 계신 부분이 혹시 있으신지, 또는 그런 기능을 가진 국내 조직에 대한 정보가 혹시 있으신지 질문드립니다.
예, 보안 문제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는데,
네, 네. 어, 보안 문제 굉장히 민감하기도 하고 사실은 보안 그 이슈 때문에 어, 도입이 되게 늦어지는 부작용도 있습니다만 저희 같은 회사 입장에서는 그나마 보안 이슈 덕분에 글로벌 기술들이 어, 좀 못 들어오는 어느 정도 장벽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되게 어, 좋으면서도 싫은 그런 대상인데요. 일단 마지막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면 네이버 혹은 네이버에서 spin-off한 회사 중에 어, 그런 보안 관련된 부분을 침투하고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디테일하게 아는 분야는 없습니다. 좀 말씀을 드리면 어, 네이버 클라우드라는 제가 지금 소속돼 있는 회사에서는 음, 이름에서 딱 들리듯이 어, 저희는 on-premise 형태로 솔루션을 설치해주는 사업을 하기보다는 어, 에이더블유에스나 엠에스 애저처럼 퍼블릭 클라우드 위에 저희의 솔루션을 올려두고 그 상품들을 고객에게 제공하는 사업을 하게 됩니다. 근데 어, 그랬을 때 퍼블릭 클라우드라고 하면 모든 데이터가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올라가는 케이스거든요. 그러다 보면 보안에 대한 뭐 저희가 아무리 막 이렇게 열심히 보안을 한다고 해도 어 약간 우려들이 많이 있으신 상태이고 사실 법적으로도 그런 것들이 많이 어 금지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는 공공존이라고 해서 저 씨에스에이피 인증을 받은 공공 전용 존을 저희가 마련을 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공공존이 있다 하더라도 모든 정부기관에서 그거를 막 마음껏 쓰지는 않고요. 상등급, 중등급, 하등급을 나눠서 어, 중등급까지만 이제 씨에스에이피 인증을 받은 퍼블릭 클라우드를 쓸 수 있고 상등급은 on-premise로 가야 됩니다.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준비들을 해놓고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삼성전자 케이스는 네, 구, 그 삼성전자는 아까 제가 그 다른 모 제조 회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삼성전자 케이스고요. 혹시 삼성전자 안 계시죠? 네.
네. <laughs> 삼성전자에서도 고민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삼성전자에서도 특히 디에스 부문, 즉 반도체 부문이 가장 큰 고민이었던 게 내부에 있는 수많은 논문들과 그 다음에 반도체를 설계하면서 쌓아왔던 정보들 이런 것들이 어, 삼성전자의 기밀이기도 하지만 이게 법적으로 국가의 기밀이기도 합니다. 근데 에이더블유에스나 엠에스 애저 같은 곳에 그 데이터를 올리기에는 법적으로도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좀 곤란한 점이 있어서 그 부분을 저희랑 같이 좀 해결해보고자 노력을 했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백 퍼센트 만족은 못했을 거예요. 아무래도 저희가 네이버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해도 지금 오픈에이아이의 기술을 거의 그대로 쫓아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어, 좀 천천히 쫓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포인트에서 많이 좀 실망을 하기도 하고 또 만족하는 부분도 있을 텐데요. 그래서 그런 약간 보안 요건이 굉장히 중요한 고객들 같은 경우는 보안 일부 부분은 빅테크를 좀 도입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저희와 같은 꼭 네이버를 쓰시라는 뜻은 아니고요. 어, 국내에 있는, 어, 에이아이 회사들과 함께 그런 좀 보안 요건을 만족해서 내부 안에서 좀 해볼 수 있거나 아니면 공공존을 활용하거나 이런 시도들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또 추가적인 또 질문. 저 죄송합니다. 그 시간이 제약돼서 우선 저 첫 번째, 첫 번째 레인의 두 번째 손 드신 분 먼저 질문 받고, 예, 그 앞에.
예. <clears throat> 예, 여러 가지 그 주제를 참 재미있게 또 관심 있게 들었습니다. 저는 선박 검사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임종식이라고 합니다. 예. 예, 제가 오늘 질문을 드릴 것은 일반적인 사항에 대해서 한번 예, 수요자의 일반적인 사람으로서 한번 질문을 해드리고 싶어요. 하나는 이제 챗지피티를 제가 쫓아 들어가 가지고 어떤 크리티컬한 질문을 계속 쫓아 들어갔는데 결국에는 대답을 듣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받은 인상은 그냥 있는 자료를 취합해서 나에게 알려주는구나, 거기다 창출된 어떤 아이디어를 주는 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 그 크리티컬한 아이템을 여러 사람들이 거부감이 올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그건요. 그래서 이제 예, 그, 그러한 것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하고, 그 다음에는 내가 지금 어떤 책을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게 다 읽을 필요 없고 골자만 좀 알고 싶어요. 또는 발표 자료로 만들고 싶어요. 이럴 때 그게 현재 어느 정도 가능한지, 그 가능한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능하지 않다면은 왜 가능하지 않은지. 그 신문을 정리하거나 어떤 자료를 정리하기, 예를 들어서 내가 아, 선박 빌딩에 대해서 알고 싶다. 그러면 현재 그런 것이 자료가 어느 지역에 그, 그 지역의 shipbuilding condition이 어떤가, 또는 우리나라의 것이 어떤가라는 걸 갖다가 후다다다닥 해가지고 좀 정리해서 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현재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 그렇게 잘 나에게 전달을 해줄 수 있는가, 이것을 하나 질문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선박 자율운항에 대해서 아까 그 협소로에서 굉장히 복잡하게 돌아가는 동영상을 하나 보여줬는데, 아, 그 이해가 갑니다. 저는 옛날에 항해사였거든요. 그래서 그 이해가 가요. 근데 과연 그 자율운항에서 예, 그러한 것을 어떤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어느 정도 해결되는지는 모르겠어요. 현재 아이엠오에서 보니까 여기 사 단계로 돼 있는데 사 단계는 결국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자율운항에는 결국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하실 때 오션을 올 때 일단 진짜 어느 정도 성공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 컨테이너선인 것 같은데요. 근데 그것이 이제 대양에서 어떤 기수, 기후나 뭐 어떤 해류나 이런 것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오는데. 그 다음에 내연기관이니까,
질, 질문은 좀 간단하게 다른 분들도 있어서 예, 예.
아, 예, 예, 예. 내연기관이니까 그, 금방 줄이겠습니다. 내연기관이니까 그게 자체적으로 다 돌아가야 돼요. 그 다음에 예, 부두에 오면은 그거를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앞으로 해결될 것인지 지금 생각하면 상당히 요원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데 대한 관점을, 관점을 좀 말씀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첫 번, 두 번째, 에, 두 가지 질문하셨는데 첫 번째는 아마 윤영진 리더님께서 말씀해 주실 건데, 저 개인적으로 그 챗 지피티는 사용자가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많은 결과를 도출하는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떤 법을 만들려고 그러면 저도 법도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용자들이 어떻게 챗지피티하고 이게 요구를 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냥 한 삼십 초 정도만 말씀.
아, 네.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제 창의력에 대한 이제 고찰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뭔가 질문을 했을 때 얘가 답변하는 것들이 창의력이 있는가? 이제 이 고민을 하다 보면 사실 사람의 창의력은 무엇으로 정의할 수 있는가, 이런 철학적인 질문까지도 가게 되더라고요. 지금 현재 에이아이가 뱉어내고 있는 질문의 답변에 대해서는 저는 창의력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창의력의 정도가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 말씀하신 그런 포인트들은 앞으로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답변 드리면, 책을 확 정리해서 그걸로 문서 딱 만들고 하는 거 가능하고요. 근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책이 일단 전산화돼 있어야 돼요. 피디에프 형태로 있어야 되고요. 그 피디에프 형태의 그 문서를 챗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 서비스에 넣고, 그 다음에 이거 요약해줘, 번역해줘, 뭐 주요 요건만 뽑아줘, 이런 거 가능하고요. 그 데이터를 뽑은 다음에 그 정보 가지고 다시 워드 프로세서나 이쪽 가서 에이아이의 서포트를 받으면 문서 초안까지는 지금 가능한 수준이라고 봅니다. 네.
예.
두 분,
어, 예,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자율 운항과 관련해 가지고는 사실 결국에는 이제 카고가 있어야 될 거고, 그다음에 machinery가 있어야 될 거고, 내비게이션이 있어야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주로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건 내비게이션 파트 쪽에 있는 거고요. 당연히 카고와 machinery는 각각 이제 수준 높은 단계로 올라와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혼잡 지역과 같은 데에서는 이제 되게 높은 숙련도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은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원격 제어의 컨셉으로 발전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선 이 저희가 일 열, 이 열, 삼 열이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이 열과 일 열은 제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저 삼 열에 있는 분들이 약간 좀 화나실 것 같아서 삼 열에 대표적으로 한 분만 질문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블루오션 영어조합 법인의 대표로 있는 조석현이라고 합니다. 그, 그 김세현 박사님께 일단은 저희가 에이아이 Fish Farmer라고 하는 물고기의 활동을 평가하는 인공지능을 기반한 자율급유 시스템을 개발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미 한 삼 년 정도 지났고요. 예, 그런 것들을 모르시게 해서 저희가 죄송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제 운영, 윤영진 리더님께 질문이 있는데요. 사실 저희 양식업 하는 사람들의 제일 힘든 점이 이 어떤 어류의 상태라던가 혹은 그 현재 시점에 어민들이 이 법적인 규율과 자기의 행동, 그거에 대한 가이드를 잡기가 매우 사실은 힘들고 이 지식, 지식적인 부분들이 없다 보니 이 당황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런 것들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쌓아온 양식 데이터 그리고 이제 뭐 질병 데이터 그리고 환경 데이터를 기반해서 이 가이드할 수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만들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 것들이 이 어떤 즉 이 누구에게 물어볼 데가 잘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어장주들은 혼자서 이제 고기를 키우시기만 하시지 주변과 소통을 그렇게 많이 하시진 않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그런 것들을 가이드해 줄 수 있는 어떤 뭐 질병관리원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물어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사실은 그 환경에 맞춰진 형태의 데이터를 도출해서 어떤 결과를 얘기해 주는 게 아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접근하기가 힘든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사실 가이드해 줄 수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 뭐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하면 좋겠다, 지금 상태가 어떻다 이런 것들을 개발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 네이버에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뭐 도움이나 이런 것들을 줄 상황이 있는지 그런 어떤 이 뭐라고 해야 되죠? 이 투자나 혹은 기획이나 이런 생각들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좀 답변하기가 좀 어려운 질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약간 기업적인 판단을 해야 될 문제인데 간단하게 그냥.
아, 네네. 네, 저희가 이 자리에서 투자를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근데 기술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사례도 있고, 네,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일례로 저희가 그 에이아이 법률 상담 서비스를 저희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 저희 기술을 통해서 어, 저희 파트너 중에 스타트업 중 하나가 에이아이 대류가주라는 서비스, 법, 법무법인 대류가주와 함께 어, 서비스를 만들었고, 그거를 할 때 어, 법률 데이터를 가지고 튜닝을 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거는 충분히 구현이 가능하고 그런 프로젝트를 띄워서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hallucination 이슈가 아예 없진 않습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기대치는 맞출 수 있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모든 질문을 해주셨고 그다음에 또 답변도 잘 해주셨는데 이것으로서 세션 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자리가 이게 끝나는 자리가 아니라 향후 우리가 에이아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뭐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데이터도 학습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도 공유도 필요하고 보안 문제도 필요하고 그러면 또 아까 어업인들한테 지원하기 위해서는 또 킴스트의 역할도 필요하고 많은 역할이 이루어져야 특히 저 주제가 있는 바다의 미래를 만드는 신기술이 이 현장에 적용되고 그게 우리 해양수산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모이신 분들이 좀 더, 좀 더 좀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이 분야에 대해서, 이 주제에 대해서 좀 더 논의를 더 하면 더 좋은 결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것으로서 일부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